네, 안녕하세요. 난다홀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수묵화를 처음 시작했거나 이제 막 그림을 그려보고 싶어하는 초보나 입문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소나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어떤 소나무 사진 하나 준비하세요. 이런 소나무 사진을 준비하시고 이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소나무 사진을 준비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너무 멋진 것을 찾지 마시고 그냥 아무 평범한 소나무라도 되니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소나무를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 처음이라 스케치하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스케치를 할 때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전체적인 소나무의 전체적인 모양만 대충 그리세요. 네, 소나무를 대충 모양만 잡고 소나무의 가지를 그립니다. 자, 스케치를 대충 그리고 나면은, 네, 그럼 이 붓으로 먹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옅은 먹을 만드세요.
자, 이렇게 아주 단묵을 먼저 만들고, 다음에는 중묵. 자, 중묵이 이 정도 올라올 때까지 중묵 만드시고요. 다음에는 농묵. 자, 이걸 찍었을 때 농묵, 중묵, 단묵이 한 붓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붓에다가 묵물을 만드는 겁니다. 몇 번 이렇게 찍는 걸 연습해 보세요. 자, 이것도 예쁘죠? 자, 다시 단묵을 만드시고 아주 옅은 먹, 다음에는 중묵, 골고루 혼합이 될 수 있도록, 고르게 혼합이 될 수 있도록 자주 좀 많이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네, 중묵이 올라오고 농묵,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농묵, 중묵, 단묵이 나올 수 있도록 이거 연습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농묵, 중묵, 단묵 해서 그 한자 같은 거는 외우지 마세요. 그냥 진한 것부터 연한 것까지 한 붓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한 거니까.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이 붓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되어진 붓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는 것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포인트는 소나무를 어떻게 예쁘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종이, 먹, 먹물 등 재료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이와 물양의 차이, 붓의 탄력성, 먹물의 농도 등 다양한 성질들을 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모양을 생각하지 마시고 이 종이에 대한 것을 느낌, 그런 감각들을 익히는 쪽으로 해서 많이 연습해 보도록 해보세요. 근데 그리고 이 붓에 분필하는 방법을 수채화를 할 때도 그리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꼭 수묵화만 이렇게 운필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채화 하시는 분들도 이 동양화에서 붓을 움직이는 것을 좀 알아두시면은 수채화 그릴 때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떤 대상에 대한 모양의 정확도는 약간 데생력이라든지 소매력이 필요하니까 그것은 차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이나 질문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 그린 부분이 어느 정도 마르면은 여기서 좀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다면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